콘크리트 표면 위에 자기가 원하는 어떤 이미지나 그래픽이나 어떤 패턴 문양 이런 거를 자유자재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기법을 그래픽 콘크리트라고 이름을 지어 놓고 있습니다. 건물주나 건축가나 사용하는 사람의 그 의도에 따라서 천편일률적인 어떤 건축물보다는 조금 더 개성, 개성이 있고 크리에이티브한 그러한 외관을 원할 경우에 그분들이 원하는 패턴을 콘크리트 벽 위에 이렇게 시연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군데 현장을 특히 이제 핀란드 헬싱키 근교를 많이 돌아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 이미지나 패턴이나 아, 그래픽 이거가 보고 정말 현장마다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독창적인 건물로 어떻게 저런 패턴을 상상할 수가 있었을까? 상상력이 건물에 그대로 표현된 그 여러 가지 건물을 봤을 때 사실 감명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건축가랄지 디자이너랄지 이런 분들이 충분한 상상력을 동원해서 그 건물에 맞는 가장 적합한 이러한 그 패턴 디자인을 우리도 구현을 해서 건물의 어떤 가치를 훨씬 높여주고 관광의 그 효과도 어 여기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것도 한국에도 나타났으면 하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패턴, 이런 모양을 디자인을 해서 이 종이 위에다가 인쇄를 했습니다. 인쇄는 스크린 프린팅이라고 하죠. 스크린 프린트를 여기다 인쇄를 했는데 이게 이 까만 부분이 콘크리트가 굳어지는 거를 지연이 되게 하는 지연제가 여기에 인쇄가 돼 있고, 이 페이퍼를 바닥에다 놓고 콘크리트를 위에 붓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사 시간이 지나서 이 종이를 떼내고 일정한 압력을 가진 물 스프레이로 이를 뿌리게 되면 이 부분은 굳어지는 현상이 지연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떨어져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떨어져 나오게 되면은 이 부분은 그 골재가 그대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 전체의 어떤 문양을 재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어, 기술을 이용을 해서 콘크리트 면을, 어, 아까 말씀드린 이미지나, 아, 그래픽을, 어, 표현이, 예, 가능하다는 그런 얘기죠. 유럽에서는 비교적 구조물의 일부분으로서 피씨, precast라고 하죠. 피씨 공장에서 벽체 자체를 생산을 해서, 어, 건설 현장에 가지고 와서 거기다 설치하는, 한국에서는 판넬, 이 콘크리트 판넬을 이렇게 얇게 만들어서 대리석이나 석재를 대체할 수 있는, 어, 그런 제품으로, 어, 공장에서 생산이 돼서 건식 혹은 습식 공법으로 건물 외장재에 콘크리트 벽에 그래픽이나 이미지를 구현한다는 그런 점에서는 뭐 동일한 효과를 낸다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일반 철근 콘크리트의 수명은 통상 한 오십 년 내지 백 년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표면에 다만 골재가 드러날 뿐이지, 예, 제품은 일반적인 콘크리트 제품과 전혀 틀리지 않습니다. 통상적으로 저희가 뭐 볼 때는 요즘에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삼십 년 내지 오십 년이면 새로 뭐 리모델링하고 새로 짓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콘크리트, 그래픽 콘크리트 세-, 생명도 건축의 생명과 같이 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어, 불과 한 일 년 전에 이 제품이 소개가 되었고, 어, 이 제품이 여러 가지 프로젝트에 지금, 어, 설계에 반영이 돼서 진행은 되고 있습니다만은, 어, 이런 제품을 원하는 분들은, 어, 역시, 에, 그 건물의 개성, 아, 창의성 이런 거를 원하는 그런 분들만 선택을 하는 좀 특화된 이런 제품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이런 제품이 몇 군데 이제 설치가 되고 나면 아마 이 업계에서도 아마 이 그래픽 콘크리트라는 제품이, 에, 유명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아마 그렇게 되리라고 확신을 합니다.